각바도 만들어야겠다.
와, 와.
만들었다.
이거 인벤토리 너무 자꾸 바뀌는데 이거 왜 바뀌지? 인벤토리?
저도 바뀌어요.
짜증나 인벤토리 바뀌는 거.
네.
어?
저도 그 말에 동의합니다.
어?
잠깐만.
철바지, 아, 철 하나 부족해. 아, 아 진짜 작업대 누를 때마다 인벤토리 바뀌어가지고 짜증.
어, 됐다, 됐다. 나 풀셋 맞췄다.
아, 저 바지가 부족하네요. 아, 진짜.
아, 진짜 나. 나 자꾸 바지가 벗겨져.
전 바지가 없어요.
벗을 바지가 없군요.
슬픈 말 하지 마요.
저는 바지라도 있는데. 아, 저 이거 벗을 옷이라도 있는데.
저도 옷은 있거든요, 아니나요?
까빠?
깜빡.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이거 석탄이 없어.
어, creeper 물속에서 맞짱 뜨기.
폭발 방지 안 되어 있군. 팡! 터지면 좋은데.
아, creeper 자꾸 사라져요. 짜증나요. 아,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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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저 지금 짜증나요.
근데 아무래도 시간을 봐서 지금, 지금 다이아를 캐러 가는 게 음식도 부족하고 금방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잘 안 해요.
이 공성전 할래요?
에, 공성전은 좀 그렇죠.
공성전? 그런가요?
에, 우리가 하기로 한 게 야생인데.
그렇죠. 공성전, 공성전보다는 뭐.
우리가, 우리는 그냥 야생을 하러 온 거잖아요.
음, 그리고 피브이피잖아요.
그런데 왜 그런 거예요? 네?
피브이피잖아요, 님.
네.
싸우는 거죠.
네, 그런데 지금 싸우는 건 아니잖아요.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여러분들의 시야가 안 좋으셔도 저는 책임을 질 수, 어, 아니요, 없나? 없, 있겠죠?
나처럼 박근혜 같은 거.
<laughs> 어허, 여기서 정치 얘기하지 마세요.
어, 저는 엄청난 분 얘기를 한 겁니다. 정,
그 나라 당연히 대통령님은 엄청나지만 그래도 님보다는 엄청나죠.
왜 저한테 그래요? 저를 그딴 놈이랑 취급해.
그딴 놈이라뇨, 우리나라 대통령한테. 아, 지금 아니죠. 음. 그래요.
아씨, 스캔.
아씨, 아씨, 박쥐.
박쥐가 뭐요? 왜 죄 없는 박쥐한테 그래요?
<laughs> 박쥐 되게 뚱뚱하다.
오씨. 오, 이 자식이 죽고 싶어서 내가. 오, 나 죽어! 어.
아, 죽었어.
피아가.
아, 역시 피브이피부터 하시죠.
니 먹을 거 없어요?
먹을 거는 많아요.
아, 근데 왜 이리 쩔쩔매실까요?
노답이어서.
먹을? 그래요. 꿀꺽님이 노답이긴 하죠.
어, 나, 저, 여기 왜 조약돌 있죠?
왜요?
여기 조약돌 뭐야?
그거요, 님 spawner 찾은.
아,
그래서 스켈레톤 소리가 난 거네요. spawner에서 한번 죽고 오죠. 님아.
아,
spawner에서 한번 죽고 오세요, 님아. spawner에 많잖아요, 뭔가.
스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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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켈레톤 죽을 뻔.
어, 님 상자에 뭐 있어요?
다이아 있는데?
에이, 구라지.
진짜.
에이, 보여줘봐요, 보여줘요.
에이, 안 보여줘.
징그럽지. 없네, 없네, 없네. 오씨. 우와, 우와, 렉이었구나. 렉이 좀 심하네요.
어, 저도 좀 심해요.
화면이 왠지 어둡더라. 회복 설치 안 했어.
그래요? 어우, 렉 쩔어.
동굴이 왜 없지? 이 렉은 누구 때문일까요?
몰라. 제 아빠네요.
님 알바수 방송 방송인지 니마.
어, 힘, 어, 무서워. 어, 석탄이라도 많이 캐야 돼.
도와드리신? 도와줄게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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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왜 이 동굴이 없어? 기다려.
저는 엄청난 동굴 찾았어요.
우와! 동굴이다! 우와! 동굴이다.
오, 다이아!
헐, 홍미님 전세역전이신?
어, 두 개! 아, 두 개야. 아, 세 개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두 개, 두 개로는 아무것도 못해.
두 개로는 이라도 만들 수 있죠, 니마.
피브이피 같은 거에 소질이 없어서.
자, 그래서요. 뭐 어디 찾아가시게?
님한테 드려요? 뻥이에요.
저한테 드리면 님이 아이템 그러네.
어, 금이네? 어, 철도 있어. 어, 그네다, 그네.
제가 제가 철을 무시하는 이유는 지금 다이아가 지금은 다이아 찾을 확률이.
니가 뭔데 저래!
응? 님 기철이신?
네?
네?
음, 저보고 패드립의 왕을.
네?
오, 다이아몬드. 오, 다이아몬드 너무나도 윤이나. 반짝반짝 눈이 부셔 내 다이아몬드.
오, 여기 튤립이. 어, 저,
님 영어 쓰지 마요. 안 어울려요.
네? 튤립 영어였어요?
아, 아, 아니구나.
응?
아, 제가 좀 노답이어서.
응? 님, 님이 영어 모르는 것 같은데요, 님아?
음.
님 지금 님 앞에 있는데 님 죽여도 돼요?
아, 네? 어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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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님! 가져가지 마요!
어, 님도 바지 없네요. <laughs> 님도 왜요?
아, 가져가지 마요!
이거 어차피 피브이피 요.
아, 진짜.
이렇게 빡치면 님이 뺏어보든가 뺏어보든가.
칼 만들고 있죠, 추가?
근데 님 지금 지금 죽으면 님 어, 어, 뭐 저는 빠져드리겠습니다. 뭐.
가요.
<laughs> 님과 님과 철의 좋은 시간을 방해하며
어우, 우리 철. 어우, 우리 철 많이 컸네.
지금 기철이랑 노시는 거죠?
아씨.
기철이가 지금 님 아니에요.
아, 이거 진짜 드레인 명령으로 이거 용암 빨 수 있으면 좋은데.
잠깐만. 길이 막혀 있다. 어허. 다이아님 절 보고 있다면 다이아 나와주세요.
오, 오. 나오지 말아주세요.
어디 맞니? 천장에 금이 박혀있는 건 보이는데 다이아는 왜 안 보이지? 아, 저 꿀꺽님만 좋은 다이아 주지 말고 저도 다이아 주세요. 제발요.
네.
꿀꺽님 다이아 꿀꺽 삼켜버린단 말이에요. 저는 안 삼켜버릴게요.
앙, 맛있죠?
꿀꺽님, 꿀꺽님은 다이아를 보면 꿀꺽 삼켜버리지만 저는 안 그래요. 제발요.
오, 다이아 또 찾아.
네?
또 찾았어요.
정말요?
뻥이에요.
그럴 줄 알았어요. 제가 님 뒤에 있거든요.
아, 하지 마요. 오지 마요.
어, 뭘 하지 마요.
오지 마! 내가 경고하는 거야.
님 경고 무시.
아씨.
내가 네 경고를 들어서 좋을 게 어디 있지요? 젠장 내가 먼저
님, 솔직히 여기 동굴 쩔었죠?
먼저 갔죠.
저한텐 쩔었어요. 다이아도 찾고.
아, 안 돼. 아무것도 안 나온다.
님, 솔직히 지금 광물 타임이잖아요.
이런. 네.
때리지 않기.
어? 어, 저는 광물 뺏는 건 가능하겠네요.
아, 솔직히 광물 뺏는 것도 안 돼요.
때리진 않아도. 뭐요?
아, 솔직히.
내 맘인데요. 너무나도 함께 하고 싶은 다이아와 함께 하고 싶은 다이아.
마리아! 내 노란 마리아!
네 면상 내놓지 말란 말이야.
안 내놔.
에, 에, 내가 뭔가, 내가 뭔가 본 것 같은데?
저기!
음, 아닌가? 음.
저기, 봐도 끝까지 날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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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쿵했잖아. 다이아주!
야?
뭐야. 지금 몇 칸 남았어요?
<laughs> 저 잠깐 남았어요.
아, 죽일까?
<laughs> 와, 용암에서 용캐 살았다, 와.
어, 잘했어요.
아,
그때 물량동이 덕분에 산 거예요?
네.
아, 진짜.
안돼, 내 갑바, 내 구도가. 많이 안 달았네.
님, 솔직히 굽고 있는 광물 진짜 뺏기 없기.
왜요?
아, 솔직히 뺏지 말아요.
내 맘인데요. 아, 그럼 님 지금 광물 걷고 있는.
아, 괜히 말했다.
<laughs> 저, 내 철이, 내 철이, 철이. 아, 나 오십, 오십 몇 개나 있네, 철이? 안 켜도 되겠다. 철은 이제 무시하고 다이아나 찾으러 가봅시다.
저를 왜 무시해!
님은 철이랑 좋은 시간 되세요. 저는 다이아랑 좋은 시간 되세요.
저는 다이아랑 좋은 시간 보내고 있어요.
쭈쭈쭈쭈쭈쭈쭈
이게 어디서 다이아도 없는 게!
땡! 어허, 다이아들이 외치다니 못했구만.
아, 오지마. 아, 오지마.
어우짓한가?
아, 오지 말라고!
니 근데 여기 어디임?
아, 이거?
응.
이거 뭐? 뻥임. 들어가요.
<laughs> 여기 어디임? <laughs> 넹.
바이바이. 좋은 여행 됐어요.
네. 네. 근데 왜 여기 막아놨어요?
아, 그거.
네.
몬스터들이 많이 왔어.
개똥 같은.
철풀세 맞췄다.
그래요.
님, 저를 보세요. 얼마나 기쁨인가. 이 얼마나 멋진가.
무시하는.
아, 진짜.
저런 사람은 무시해야죠. 음,
이 똥 같은가.
음 바로님? 떼티하고 싶다.
아, 때리고 튀기.
<laughs> 내가 오늘 나에게 떼티하고 싶다.
안 돼요.
님이 뭔데 왜 나한테 안, 다, 안 된다고 그러? 어, 안 돼!
아, 안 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청금석. 아, 다이아인 줄.
철, 철광석 대신 설치했어, 진짜.
님, 저.
음,
잠깐만요.
왜요? 배터리가 없나요?
네, 배터리 없어요.
왜요?
님들 이거 일 편, 일 편이랑 이 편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인정합니다. 저희만 이 동굴 말고 다른 동굴 가겠어요.
아, 저, 좀 쩔어요.
저요? 전
님레까지 다 당하고 있어요. 어! 아, 튕겼어요.
왜? 다시 들어오세요.